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뭐지? <laughs> 뭘? 아, 네네. 아, 제가 어떻게, 어떻게 하면 돼?
점프 뛰어주세요.
<laughs> 아, 따라하면 돼요?
따라하시면 돼요. 점프 뛰어주세요. 발을 낮게. 손짓 우아하게.
우아하게.
끌려가듯이. 아, 네.
<laughs> 아, 네.
저, 네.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게 그 딩고 특유의 그 처음 뵙는 분한테 하는 인사법이거든요.
네. 아, 인사, 인사인가요? 아, 네네.
네, 네. 이거 한번 이 우아한 네, 그 손짓이 포인트예요.
예, 이렇게. 우아하게. 이렇게.
이걸 살려주셔야 돼요.
이게 엣지 포인트. 딱 이렇게.
그럼 좀 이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그냥 하면 돼요? 아, 된 거죠?
네, 네.
아, 이, 아니, 아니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. 뭐야. 뭐야. 어, 어,
어, 쭉쭉. 오케이.
너무, 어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아, 정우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어, 처음 뵙겠습니다.
또 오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요.
<laughs> 네.
준비한 거는 차 종류가 준비되어 있고요.
네네네.
뭐 생강차, 유자차, 율무차, 비 내리는 호남선, 남행열차 있고요.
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제든 달려가 소방차가 준비되어 있는데 어떤 걸로 준비해드릴까요?
어, 네. <laughs>
아, 근데
저는 어, 소방차 괜찮은데.
어, 그건 없고요.
아, 근데
아, 없어요?
메뉴가 언제든 달려가 소방차가 준비되어 있는데 이
이렇게
네네네.
음료를 원하시면 똑같이 해주셔야 되거든요.
아, 그래요? 언제든 달려가 소방차.
아! 어떻게 따뜻한 걸로 준비해드릴까요?
아, 이제 아이스로 주세요.
아이스로! 그러면 좀 차갑게 더 얼음 깨는
아이스로!
네.
느낌으로, 얼음 깨는 느낌으로.
얼음 박자, 얼음 박자.
언제든 달려가 소방차. 네.
아이스 브레이커예요.
아, 와.
와, 지금 나 저 꿈속에 있는 것 같아요, 지금. 어, 네.
아니에요. 치킨을 일단 한번 먹으면서 한번
아, 그래, 먹, 예, 갖고
먹어도 될까요?
얘기를 한번 할까요?
왔으니까 먹고.
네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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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어, 어 깜짝이야. 어, <laughs> 아, 네네.
아, 그게, 아, 그 실은 제가 그 종교가 있어가지고 그 제가 기도를 한번 하고
아.
아, 네네네.
먹어야 되는데 혹시
기도.
네네.
괜찮으세요?
아, 네네, 네네.
네, 제우스 신이라고
<laughs>
아이고, 네.
있는데 제우스 신 아세요?
알죠, 알죠.
네네. 예, 예.
지배하는 신.
아, 그럼요. 그래서 기도 한번 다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.
어, 아, 네네네.
네, 눈 꼭 감고.
네.
네.
자, 오늘도 이렇게 일용할 양식을 주신 제우스님께 감사드리옵니다. To the world 여기는 엔시티. 천지를 개벽하게 만드신 정우의 청순 미모와 아름다운 미성의 천사들이 풍악을 울리나니 제우스 만나고 이 도시는 눈부시게 빛나. 어디든 오늘도 여섯 끼 중 한 끼를 배부르게 해주심에 감사하며 Shout out to 제우스! 어, 제우스요!
오, 제우스요.
제우스요! 제우스요!
제우스요.
제우스요! 제우스요! I say 제, you say 우스, 제, 우스, 제, 우스.
You say us.
I say 정, you say 우, 정, 우, 정, 우. 오늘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제우스님께 기도드렸습니다.
와.
어, 경건해지는 이 마음.
어우, 어우 너무 좋아요.
아.
제우스 신.
어, 이렇게 한번 하고.
아, 이제 편하게.
마지막으로 그 엔딩 포즈 한 번만 보여주세요.
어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야! 한 번만 더, 더 멋있게, 더 멋있게, 한 번만 더 멋있게, 한 번만. 야! 박살났다, 끝났다.
와, 카메라 씹혔다.
아,
왜?
Drop the beat.
자, 살짝 흔들어 주세요. 소화가 되게끔. 자, 오른쪽 골반부터 튕길게요. 아, 오른쪽 두. 사실 이게 아무래도 제 힘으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정우 씨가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.
네, 좀 체조를 해주세요.
좀 이렇게 나만의 아, 체조를 아, 좀 됐죠.
준비됐어요? 풀어드릴게요, 제가.
예.
어.
Drop the beat!
뭐야? 뭐야?
어, 뭐야 이거 효과 뭐야 이거?
너무 시원해!
어, 쭉쭉 내려가. 어, 미쳤어.
이 아부 뭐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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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너무 좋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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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우 씨 너무 좋아요. 더 격하게, 더 격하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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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쭉 내려간다.
소화돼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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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좋아. 좀 더, 좀 더.
괜찮아요?
아, 아.
아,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아 끝났어요. 아, 감사합니다.